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코인타임즈입니다. 오후 7시 비트코인 현재 1억 6,500만 원대까지, 달러 기준으로는 123.2K죠. 12만 달러를 돌파해서 12만 3천 달러까지 상승을 하고 지금 소폭 조금 주춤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일봉 관점에서 봤을 때 굉장히 이제 강하게 상방 돌파가 나왔고, 주봉 관점에서도 저번 주 결국에 이제 장대 양봉 9%짜리를 밀어 올리면서 제가 지속적으로 말씀드린 7월 달에 월봉 관점에서 이 장대 양봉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7월에 이제 13.8%를 들어 올리면서 양봉이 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위쪽으로 조금 더 글로벌 M2 차트를 봤을 때 14만에서 16만 달러까지 비트코인이 키높이를 맞춰줄 그럴 가능성도 있는데, 중요한 건 이렇게 단기적으로 이제 급등을 하게 되면 그 이후에 조정도 어느 정도 충분히 좀 나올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일봉 관점에서 저번 주부터 쭉 연속적으로 비트코인이 이제 1억 5,500만 원을 돌파하고 나서부터 1억 6,500만 원까지 원화 기준으로도 이제 신고가를 썼고, 여기저기서 이제 뉴스가 또 쏟아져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요. 이 정도 자리에서 비트코인이 추가적인 상승을 해주기 위해서는 이전에 이렇게 밀어 올렸을 때 1억 6천까지 밀어 올리고 여기서 소폭 조정이 나왔는데, 조정 나오고 나서 제자리로 이렇게 다시 빠지는 게 아니라 빠지다가도 탁 바닥을 받치면서 차트를 옆으로 빼면서 삼각 수렴이 나오게 되면 이후에 돌파가 이런 식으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보시면 4시간 봉으로 살짝 음봉이 나오고 있거든요. 1억 6,600만 원까지 돌파를 한 이후에 조금 눌리고 있는데, 보시게 되면은 지금부터 아마도 좀 이따가 22시 30분에 나스닥 개장 시간에 맞춰서 미국 증시 개장 시간에 맞춰서 어느 정도 좀 흔들기가 조금 세게 나오고 나서 밤과 새벽 시간 사이에 어느 정도 가격이 안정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이게 빠른 속도로 이런 식으로 내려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차트를 옆으로 이런 식으로 빼주게 될 경우에는 또 한 번 이런 식으로 돌파하면서 이제 상승이 나올 가능성이 높아지겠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조금 내려오다가도 이런 식으로 4시간 봉상에 이제 아래꼬리 받치는 흐름이 나오게 되고, 이후에 이 아래꼬리를 다시 잠식해서 내려가지 않는다라고 한다면, 하방 이탈이 안 나온다라고 한다면 대략적으로 이제 1억 6,200에서 1억 6,400만 원 정도 선까지 한번 내렸다가 횡보를 하다가 다시 올라가는 이런 그림도 충분히 나올 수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아직까지는 섣불리 이제 숏을 잡기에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고, 물론 지금 자리에서 숏을 들어간다라고 해도 소액으로 이전에 이제 최고점 자리 원화 기준으로는 6억 6,780만 원대 정도는 딱 손절을 잡고 하방을 보는 게 낫고요. 그 다음에 어느 정도 차트가 내려오게 되면은 옆으로 횡보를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길게 횡보를 해주게 되면 다시 위쪽으로 올라갈 가능성이 높다. 그만큼 지금 비트코인은 주봉 관점에서 봤을 때 저번 주에 장대 양봉 마감을 한 이후에 이번 주 이제 월요일 시작이고 미국 증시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상승이 나와줬다라는 거는 강세를 어느 정도 좀 이어줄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도 장대 양봉이 이런 식으로 출현을 하게 될 경우에는 125K 이상 뚫어줄 가능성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연속해서 이 당시와 이 당시, 특히 이 당시에는 7주 연속 양봉이 나왔습니다. 지금 그래서 만약에 이번 주까지 양봉 마감을 하게 되면 이번에는 이제 4주 연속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5주에서 6주 정도 조금 더 상승을 기대할 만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번 주에 세워주고 다음 주까지 이런 식으로 세워주게 됐을 때 어느 정도 고가권에서 이제 비비다가 그러면 이제 15만 달러 돌파까지도 노려볼 수 있는 가격대가 되는데, 돌파하는 척하면서 이런 식으로 산을 그리면서 꺾일 가능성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글로벌 M2 차트 기준으로 봤을 때에서 16만에서 17만 달러도 이제 목표로 볼 수가 있는데, 거기까지 못 가고 나서 이렇게 어느 순간 또 꺾이는 흐름은 충분히 나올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 전조 증상은 뭐냐, 언제 이런 이 상승 기조가 꺾이냐라는 것은 주봉에서 명확하게 드러납니다. 이런 식으로 연속적으로 쭉쭉 올리다가도 주봉으로 음봉이 딱 뜨는 순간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연속된 양봉 뒤에 주봉이 여기서 떴죠. 요런 순간은 일단 상승세가 조금 이제 꺾일 수 있다라는 시그널이고, 이 이후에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윗꼬리 쳐주면서 고점 돌파하는 척 하다가 조금 조정이 세게 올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무빙을 감안을 했을 때 뭐 아직까지는 주봉상에 지금도 양봉을 키우고 있겠죠. 근데 만약에 이번 주에 이 양봉이 음봉으로 바뀌게 된다라고 한다면 그것도 일단은 하락의 시그널일 수 있다. 그래서 언제든지 주봉이 마감 시점에서 봐야 됩니다. 일요일까지 넘겼을 때 주봉이 음봉이 뜨는 순간에는 조정이 좀 크게 발생할 수도 있을 만큼의 고가권 자리인 거는 맞다. 그렇게 조금 염두를 두셔야 되겠고요. 그렇다라고 했을 때 우리는 이제 매매 전략을 지금 조금 수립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굉장히 많이 올랐습니다. 주말간에도 계속해서 롱 관점을 좀 말씀을 드렸었고, 이렇게 다음 주에 한 번 더 발산을 해줄 가능성, 그랬을 때 122K를 넘기는 모습도 가능하다. 롱을 좀 잡아두겠다라고 주말에도 조금 말씀을 드렸고, 주말에 펭구도 이런 식으로 딱 손절 짧게 잡고 추가 상승, 왜냐면 힘이 너무 강했기 때문에 보통 알트 같은 경우에는 강하게 밀어 올린 다음에 바로 빠지는 흐름이 나옵니다. 근데 일부 alt들, 뭐 이제 조금 강하게 올라가는 alt들 같은 경우에는 올려놓고 바로 안 빠져요. 시간을 끕니다. 이런 구간에서 시간을 끌어요. 그러면서 이런 이제 주요 딛고 올린 자리죠. 이런 식으로 딛고 올린 자리를 딱 손절을 잡고 상방을 봤을 때는 조금 더 한 파동에서 두 파동 더 또는 이제 월요일 오전까지도 강세를 보여주는 그런 패턴들이 있기 때문에 펭구죠. 팻지 펭귄, 요것도 잘 추천을 드려서 잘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요것도 주말에 잡아서 단기적으로 뭐 소액 들어갔다라고 해도 레버리지 좀 썼을 때 충분히 좀 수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도 계속적인 롱 포지션 말씀드려서 이렇게 수익, 이더리움도 롱 관점 말씀을 드렸었고요. 팻지 펭귄도 이런 식으로 레버리지 좀 썼을 때 697%까지 주말 수익을 챙겼습니다. 그래서 비트가 계속적으로 앞으로 이게 단기적인 조정은 있어도 이 추세 자체는 우상향으로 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고, 이더리움도 이제부터 추세가 발산하기 시작했기 때문에 계속적으로 알트 중에서도 이런 식으로 좀 힘을 주는 코인들이 충분히 나올 수 있다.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도 좀 이따 이제 말씀을 드릴 건데요. 그래서 이런 코인들도 실시간으로 매수 매도 타점 안내를 드리고 있으니까 정보 필요하신 분들은 저희 영상 하단에 코인타임즈 아이디 친구 추가하셔서 입장을 해주시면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이제 비트코인에 대한 관점, 발산이 좀 크게 나오면서 결국에는 이제 120K까지 넘겨줬다, 앞자리를 바꿨다라는 것도 이제 상당히 조금 약간의 부담감으로 느낄 수도 있는 자리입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도 주말간에 이제 횡보했던 이 기간 구간을 좀 강하게 위쪽으로 상승 돌파가 해준 이후에 조금 조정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조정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따가 이제 22시 30분 미증시 개장하기 전까지 조금 더 빠지는 흐름이 나오다가 미증시 열리면서 또 한번 반등, 만약에 이제 이 정도까지 어느 정도 떨어진 구간에서 증시 열린다 그러면 어느 정도 반등을 노려볼 수가 있고요. 다만 그렇다 하더라도 굉장히 이제 힘차게 주말간에 어떤 긴 횡보를 지나서 강하게 고점 돌파를 한 자리, 특히나 이제 120K가 굉장히 중요한 좀 지지를 해줘야 될 추가적인 상승 기조를 좀 유지해주기 위해서는 이제는 120K 지지가 좀 상당히 중요해졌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차트를 넓게 4시간분 기준으로 최근에 이제 상승 흐름을 어느 정도 좀 파악을 해본다라고 한다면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횡보 구간에서의 저점을 깨지 않으면서 위쪽으로 발산이 나오고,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횡보 구간에서 저점을 깨지 않으면서 위쪽으로 이제 발산이 나왔기 때문에 이제 어느 정도 이 구간에서도 내려와서 조정이 나온다라고 해도 이런 이 횡보 구간을 만들게 되면 이 구간 깨면 안 되면서 위쪽으로 이제 발산이 나오는, 그게 바로 상승에 대한 조건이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뭐 주말에도 충분히 롱을 잡아서 충분한 수익권에 들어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익절을 하는 것도 당연히 옳은 선택일 수가 있고요. 다만 이제 조금 더 상승 관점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여전히 주봉으로 1주에서 2주 정도는 더 양봉으로 이제 붙여줄 가능성이 있고, 그랬을 때 130에서 140K까지도 어떻게 보면 좀 목표로 볼 수가 있는 그런 가능성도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크게 추세가 무너지지 않는 한 눌리게 된다라고 한다면 조금 여유를 두고 이제는 접근을 하되 눌리는 자리에서 어느 정도 좀 반등을 노리는 단기 롱 진입 전략으로 조금 선회를 해서 이제는 어느 정도 내가 좀 물량을 익절을 했다라고 한다면 충분한 수익금을 좀 챙겨놓고 이제 소액으로 좀 단기적으로 접근을 하는 것도 괜찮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여유 있는 게 만약에 조정이 크게 눌림이 나온다라고 해도 사실상 여기서 이런 식으로 눌리면서 바로 이렇게 빠지는 그런 이제 차트보다는 주요 지지 라인에서는 어느 정도 반등 한 번씩 주면서 빠지는 흐름도 충분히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랬을 때 중요 포인트 지점은 120K, 그 다음에 여기 117K 차트상에 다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길게 횡보해준 구간에서는 한번 이제 대형 지지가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빠지더라도 이런 구간에서는 크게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어느 정도 내가 익절을 했다라고 한다면 아까도 말씀드린 22시 30분에 나스닥 열리는 시간대에 이제 변동성을 이용한 단타 충분히 자리를 한번 노려볼 수가 있는 거고요. 나는 좀 더 끌고 가겠다, 밑에서 잡았기 때문에 말씀드린 이제 M2 차트 기준으로 해서 15만 달러까지 한번 보겠다, 뭐 이렇게 이제 끌고 가더라도 중요한 거는 추세가 무너지게 된다라고 한다면 조정은 또 크게 발생을 할 수도 있는 거죠.
이런 식으로 올렸으면, 일봉상을 올렸으면 이런 식의 조정도 충분히 가능한 거기 때문에 이 조정을 두드려 맞을 필요는 없다. 그래서 나는 스윙 관점에서 조금 더 상방 15만에서 뭐 20만 달러까지 목표로 본다라고 해도 지금은 여유 있게 손절을 잡아도 이 딛고 올린 자리죠. 116K 정도는 여기 정도는 좀 지켜주면서 가야 됩니다. 크게 조정이 나와도 뭐 이런 식으로 나와도 이런 식으로 올라간다 하더라도 116K는 좀 지켜줘야 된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뭐 비트코인 아직 추세가 끝나지 않았고요. 여기서 또 오늘 밤에 또 고점 돌파해서 올라갈 그런 가능성도 여전히 있기 때문에 차트를 옆으로 쭉 빼면서 이제 횡보시키는 구간이 이런 식으로 나온다라고 한다면 이런 구간에서의 이 저점이죠. 이런 자리를 이제 손절을 잡고 상방 랠리를 이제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이제 터진다라고 했을 때 노려볼 수가 있다. 그리고 그 자리 최대한 잘 잡아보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주봉 먼저 보시게 되면 저번 주에 15% 올리면서 양호하게 마감을 했고, 뭐 오늘도 비트코인 따라서 이제 올라가는 흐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이더리움도 이제 바닥에서 많이 올라온 건 사실이지만 여전히 조금 더 추가 상승의 가능성도 있거든요. 그랬을 때 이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마찬가지. 추가 상승을 위해서는 여유 있게 놓고 본다라고 한다면 최근에 이제 딛고 횡보 구간에서 이제 딛고 올린 자리 2900달러 정도는 좀 지켜줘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 조금 더 단기적인 관점에서 본다면 지금 일단 한 단계 올려놨거든요. 2시간 봉 기준으로. 그러고 나서 지금 구간에서 살짝 여기서 한 단계 올려놓은 자리에서 조금 횡보가 길어지고 있습니다. 결과적으로 이제 3020달러 정도 좀 지지가 된다라고 한다면 지금 어느 정도 레버리지를 좀 써서 소액으로 진입을 한다라고 해도 이 3020을 지켜주는 한에서의 추가 상승을 또 충분히 노릴 수 있고, 그랬을 때 3100에서 3200선까지도 또 노려볼 그럴 가능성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안전하게 손절가를 타이트하게 잡고 접근을 한다면 3020달러 정도를 잡고 진입을 하는 걸 권장을 드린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도 초대형 V자 이런 식으로 메꾸기 4000달러까지 한 번에 이런 식으로 메꾸게 되면은 여기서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돌파가 나오면서 역사적 신고가를 또 쓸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 역사적 신고가를 비트코인은 이미 예전에 간 상황이기 때문에 참 그렇다라고 한다면 이제 역사적 신고가를 이더리움도 충분히 조금 가능성은 열려 있다. 그렇게 볼 수가 있거든요. 다만 이 구간에서의 하락, 올해 초에 있었던 이 대규모의 하락세를 이제 한 번에 메우고 나게 되면은 여기에는 계속 막혀왔던 이 4000달러의 벽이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를 막고 이렇게 떨어질 것이냐, 결국에 이제 돌파를 할 것이냐까지 이더리움의 이제 운명이 앞으로 이제 결정이 될 수가 있는데, 일단 이 정도 반등도 지금 굉장히 많이 반등이 나온 거는 사실이거든요. 그리고 다른 알트들 같은 경우에도 이 정도까지 가격대를 이제 끌어올려준 알트들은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이더리움이 추세를 어느 정도 유지하면서 상승세를 조금 더 이제 이어가주기 위해서는 여유 있게는 2900달러는 좀 지켜줘야 된다. 짧게는 그냥 2시간 봉 기준으로 지금 아래꼬리 달고 있는 3020 정도는 좀 지켜줘야 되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오늘 강세를 보여주고 있는 수이, 세이 같은 경우에도 며칠 전부터 조금 강조를 드렸었고, 트럼프 일가의 알트 ETF에도 들어가는 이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도 며칠 전에 좀 강조를 드렸었는데 잘 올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수이부터 보시게 되면은 오늘 상승률 1등을 찍고 있지만, 이런 거는 물론 수이의 중장기적인 관점에서 본다라고 한다면 충분히 이제 가격적인 상승도 좀 더 노려볼 만하다. 아직 시총이 18조 정도가 되는데 30조에서 40조 정도 시총을 찍는 것도 수이는 가능하지 않을까 그렇게 보고는 있거든요. 다만 그렇다 하더라도 지금 올려주고 있는 추세를 단기적으로 조금 더 이어가주기 위해서는 일단 4시간봉 기준으로 봤을 때 5,200원 정도는 좀 지켜줘야 좀 더 추가적인 상승, 그리고 이 주봉 관점에서의 이전 고점 6,000원을 좀 돌파해주는 그런 흐름을 좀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다. 그래서 지금 웬만큼 어느 정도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여기서 손절을 여기 저점 3,200원 정도 손절을 잡으면 굉장히 조금 손익비가 안 좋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신규 진입을 하더라도 손절은 짧게 이전 4시간 봉의 저점 정도 딱 손절을 잡고 추가적인 상승했을 때 좀 익절을 하면서 가는 방향으로 전략을 수립할 수가 있고요. 카이토 같은 경우에도 오늘 좋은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이것도 2,000원 정도는 좀 지켜줘야 다시 한번 여기서 찍어줬던 3,200원 선까지 좀 올라가주는 그런 흐름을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 손익비는 나쁘지 않죠. 여기서 이제 2,000원 정도 손절을 잡고 3,200원까지 목표로 본다라고 한다면 나쁘지 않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세이도 지금 주봉 관점에서 본다라고 했을 때 차트를 확대해서 보시면 이전의 반등이 그래도 250% 정도가 나와줬었는데 그 정도 반등폭을 똑같이 대입을 한다라고 한다면 900원 정도까지 볼 수가 있고요. 다만 낮아진 가격 대비해서 마찬가지 250%를 위로 들어올린다라고 한다면 한 650원 정도까지의 반등 여력은 조금 남아있다. 그래서 650에서 한 900원까지도 반등의 어떤 가능성은 열려있는 게 세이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 그렇다고 했을 때 지금 어느 정도 마찬가지로 좀 가격대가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손절을 여유있게 잡으면 336 정도를 잡을 수 있겠지만 가격대가 올라온 만큼 손절가가 좀 길거든요. 그리고 위쪽으로 뭐 이제 650원까지 목표가를 잡는다라고 해도 거의 이제 1대1이기 때문에 손익비가 그렇게 좋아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만약에 세일을 진입한다라고 한다면 손절가를 좀 확 당겨가지고 이번 4시간 봉상에서 이제 딛고 올린 자리죠. 423원 정도를 손절을 잡고 한 600에서 700원 정도까지 이런 식의 이제 추가 상승을 보는 게 손익비가 좋아 보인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도 금요일날 이렇게 추천을 좀 드렸었는데 금요일날 이제 횡보 구간을 저점을 딱 손절을 잡고 0.093 손절을 잡고 상방 볼만하다. 그래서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도 금요일에 요 자리 딱 손절을 잡고 롱을 진입해서 0.1128까지 목표로 볼만하다. 근데 이제 쭉 올라가지고 오늘 추가 돌파가 나오면서 충분히 목표가까지 조금 도달을 해준 모습입니다. 그래서 요런 거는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 그래서 살짝 이전에 이제 저항대 라인을 뚫고 돌파를 해주기도 했고, 약간 이런 식으로 윗꼬리가 세게 달리면서 음봉으로 만약에 오늘 전환을 하게 되면은 또 이런 식으로 제자리로 돌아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어느 정도 수익 났을 때 챙겨놓고 이제 요런 정도 자리 0.1달러 정도 자리는 좀 지켜줘야 추가적인 상승을 도모를 할 수가 있겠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잘 상승이 나왔고요. 그리고 무브먼트 같은 경우에도 충분히 눌린 다음에 여기서 한번 피뢰침이 나오기는 했지만 피뢰침 나오고 나서 쭉 빠지는 흐름이 아니라 가격을 그래도 잘 옆으로 조금 횡보를 시켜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나름 일봉 기준으로 봤을 때 옆으로 빼는 상황이기 때문에 바닥권에서 힘 한번 주고 눌렸다가 한 번 더 이런 식으로 힘을 주는 그런 패턴도 나올 수가 있기 때문에 여전히 무브먼트도 195원 손절 잡고 상방 한번 노려볼만 하다, 300원 정도까지 노려볼만 하다. 그리고 블라스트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블라스트도 눌리고 나서 다시 한번 이전 고점까지 조금 돌파를 해주려고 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마찬가지로 2.88 정도 손절 잡고 조금 더 홀딩 해볼만 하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alt들이 바닥에서 이제 많이 쏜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이런 팻지 펭귄처럼 굉장히 많이 올렸죠. 많이 올렸기 때문에 이런 건 이제 밑으로 빠질 때도 심하게 빠질 수가 있습니다. 지금 특히 업비트 기준으로는 차트가 잘려 있지만 팻지 펭귄의 이 달러 차트를 기준으로 비트겟 기준으로만 보셔도 아직 위쪽으로 좀 더 올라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0.045라든지 0.06짜리라든지 이렇게 이제 상장 당시의 고점까지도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올라갈 수는 있는데, 중요한 건 올라가게 되면은 이런 이제 밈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내려갈 때도 굉장히 크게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도 마찬가지 관점에서 언제 숏을 잡으면 되냐, 주봉으로 음봉 뜨게 되는 순간에 만약에 이게 여기서부터 이렇게 꺾일 수도 있는 건데 숏을 더 크게 맛있게 먹기 위해서는 더 올려주는 게 좋겠죠. 그래서 만약에 쭉쭉쭉 더 올라가다가 주봉으로 음봉 마감하는 시점부터 고점을 손절을 잡고 숏을 치게 되면은 굉장히 많이 또 빠질 그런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나중에 숏도 접근을 해보겠다 말씀드리고, 지금 당장은 아직까지는 추세적으로 뭐 크게 꺾였다라고는 볼 수 없고 추가적인 상승도 좀 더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다만 이런 것도 이제 지켜줘야 되는 그런 라인들이 있습니다. 시간봉 기준으로 한번 이제 크게 아래꼬리 찍어준 요런 자리 정도는 0.027 정도는 좀 지켜줘야 여기서 좀 디디면서 추가 상승을 볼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손절은 좀 짧게 소액으로 이런 거는 접근을 해야 된다 말씀드리고요. 자, 그 외에도 아직 제대로 못 올린, 바닥권에서 제대로 못 올라간 alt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 특히 alt들은 주말에 오늘 이번에 이제 팻지 펭귄 보셔서 아시겠지만 비트가 어느 정도 주중에 자리를 잘 지켜주게 되면 주말에 이제 펌핑 나오는 코인들이 나오고요. 그런 이제 기조 자체는 이제 금요일이라든지 토요일 오전부터 좀 꿈틀꿈틀 되다가 이제 일요일날 이제 쏜다든지 아니면 금요일에 한 5% 정도 올려놨다가 토요일에 30% 주말에까지 토일을 올린다든지 이런 패턴들이 또 알트에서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거를 또 이제 금요일쯤 돼가지고 포착을 해서 다 알려드릴 거고요. 지금 같은 경우에는 여전히 아캄이라든지 오피셜 트럼프도 마찬가지고 카바도 마찬가지고요. 오르카는 좀 살짝 이번에 상승이 나왔었죠. 그래서 여전히 이제 업비트에 작년이나 올해 상장을 해가지고 크게 눌려있는 코인들이 최근에 이제 바닥을 돌리면서 한 번씩 쏴줄 수 있는 그런 환경이 좀 조성이 되고 있다. 그런 코인들을 계속해서 잘 찾아보겠다 말씀을 드리고요. 여전히 거래량이 좀 많이 터진 무브먼트나 블라스트, 그리고 이제 크로노스 같은 경우에도 펭구 같은 경우에도 수익을 이미 익절을 좀 한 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소액 정도만 조금 더 들고 가보는 전략을 이제 권장드리고, 아직 제대로 못 올린 그런 코인들이 여전히 있다. 특히나 최근에 업비트 상장한 이 에테나 같은 경우에도 시총이 3조짜리입니다. 굉장히 좀 준메이저 수준의 시총을 가지고 있지만 상장하고 나서 눌림 어느 정도 끝나고 나서 다시 이제 방향을 좀 트는 모습이거든요. 그래서 요런 것도 어떻게 보면은 시총은 높긴 하지만 조금 묵직하게 올라갈 그런 가능성도 있기 때문에 469원 정도를 딱 손절을 잡고 지금 횡보하고 있는 구간 저점이죠. 요 정도 딱 손절 잡고 520에서 540까지 보는 전략도 유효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런 이제 접근법이라든지 그때그때 좀 튀어오르는 알트들 계속해서 잡아보도록 하고요. 이제 비트코인이 신고가에 들어가고 나서 지금 소폭 눌림이 나오고는 있지만 비트 눌림에 비해서 현재 이더리움은 오히려 조금 올라가는 흐름입니다. 그래서 아까 이제 영상 찍기 전에도 이더리움이 최근에 지지받은 짧게 보는 거죠. 아까도 말씀드린 이 3020선 손절을 잡고 롱을 쳤을 때 3100에서 3200까지도 목표로 볼만한 그런 자리다라는 것도 다 이제 말씀을 드렸었고, 비트도 지금 이 정도 눌림 자리에서는 조금 한번 반등 정도 노려볼만 하기 때문에 요 정도 자리에서 롱을 좀 짧게 손절 잡는 거죠. 요 정도 손절 잡고 롱 단기적으로 또 진입해볼 만한 자리니까요. 최대한 상승 흐름 안에서 눌림 자리에서 이제 롱, 그리고 어느 정도 올라가면 또 익절하면서 이제 쭉 한번 끌고 가보는 전략을 토대로 수익을 계속해서 좀 쌓아 나가 보겠다 말씀드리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좀 더 좋은 내용으로 수요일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